<laughs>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자, 산할아버지가 여지껏 실컷 촬영을 했는데 촬영 버튼을 안 누른 거예요. 고프로만 눌러놓고 이 메인 카메라는 촬영 버튼을 안 누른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촬영을 다시 하겠어요. 자, 요즘에는 봄철이에요. 봄철인데, 어, 작년 봄부터 시작해서 유난히 비가 많이 와요. 비가. 어, 보통 우리나라는 비가 많이 안 오는데 우리나라도 점점 기후가 이제 아열대 기후로 변하는지라 이게 일주일이 멀다, 일주일에 한 번씩이 멀다고 비가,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이번 주 들어서도 벌써 두 번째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 친구들하고 밖에 나가서 노는데 약간 애로사항이 있어요. 물론 우산 쓰고 나갈 수도 있지만 오늘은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다른 놀이를, 자연물 놀이를 만들어 보기로 하겠어요. 자, 어릴 때, 선생님 어릴 때 낚싯대로 가지고 이거 가지고 어, 물고기도 잡곤 했는데, 자, 오늘은 물고기 잡는 낚싯대를 만들어 보겠어요, 친구들이. 아, 여기 대나무, 어, 실제로 대나무. 아, 이런 대나무나 어, 나뭇가지를 사용하면 돼요. 그러면 나뭇가지에 장가지를 정리하겠어요. 장가지는 싹 없애주세요. 없애주습니다. 장가지를 없애다, 장가지를 없애다. 장가지를 없애고 나면은 긴 가지 하나만 남을 거예요. 이렇게 긴 가지 하나만 남았어요. 자, 그러면 낚싯줄을 적당하게, 길이는 선생님 팔 하나 정도니까 친구들은 두 팔 양 벌려서, 두 팔 벌려서 한 길이 정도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가지 낚싯대에 먼저 여기에 한번 묶습니다. 한번 묶고 또 두 번째 또 묶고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어, 아, 한 번 더 할까요? 세 번째 묶고 단단하게 세 번째 묶었어요. 어, 아주 단단해진 것 같아요. 오우, 좋던 거 봐. 어, 뭐 큰 물고기가 물어도 안 부러지게. 자, 그러면 이 필요 없는 줄을 가위로 잘라주고, 그다음 밑에 줄, 이 줄로. 어? 우리는 낚시 바늘이 없어요. 낚시 바늘이 없으니까 낚시 바늘을 선생님이 이 줄에 그냥 만드는 거예요. 줄로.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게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요. 동그라미를 주고. 어? 그러면 작은 동그라미가 있죠. 이 작은 동그라미로는 큰 물고기를 못 잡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뒤에 있는 줄, 줄을, 여기 낚시줄에, 낚시에 있는 줄을 그대로 원줄을 이용해서 여기 작은 구멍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딱 넣어서, 음, 이렇게 당기면 돼요. 이렇게. 어? 당겨졌나요? 그러면 당겨졌나요? 봅시다. 어, 당겨졌구나. 이렇게 하면 큰 구멍이 하나 생겼죠. 큰 구멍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큰 구멍이 생겼어요. 작은 구멍 하나, 큰 구멍 하나. 그러면 여기 큰 구멍은 작게도 되고 또다시 크게도 돼요. 이렇게 크게도 되죠. 그러면 낚싯대가 완성됐어요. 여기 밑값도 없고 낚시 바늘도 없어요. 근데 물고기는 잘 낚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물고기를 한번 낚아볼까요? 자, 어떻게, 어떤 물고기를 낚아볼까나? 아, 어, 근데 구멍이 아주 작아졌어요. 그럴 때, 이럴 때 친구들이, 아, 구멍이 작아졌으니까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다시 해주세요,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쉽게 해결해요. 그냥 구멍을, 어, 작은 구멍을 잡고 이렇게, 에, 줄을 쭉쭉 밀어 당기면 구멍이 커지죠? 이렇게. 또 완전히 빠진 경우에도, 완전히 이렇게 빠져 있는 경우에도 아까처럼 이렇게 원줄을 사용해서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또다시 구멍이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어, 자, 줄을 밀어서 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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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 점점 커져라, 점점 커져라, 구멍이 커져라, 구멍이 커져라, 구멍이 커져라. 어? 구멍이 커졌죠? 구멍이 멋지게 커졌어요. 조심스럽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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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스럽게.
이번에는 잡힐까? 하나, 둘, 셋! 으악! 잡혔어요, 잡혔어요. 으악! 보이나요? 엄청 큰 물고기가 잡혔어요. 와, 너무 커서 이거 엄마 아빠한테 갖다 주면 완전 놀라겠어요. 와, 엄청 큰 물고기가 잡혔죠? 어? 이렇게 자, 낚시 자 없이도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빼면 되겠죠? 아, 물고기 한 마리 잡았다. 어? 또 다른 물고기 잡아볼까? 어떤 물고기를 잡아볼까? 아! 이번에는 안경 물고기를 잡아봐야지. 안경 물고기. 산할아버지가 이건 아니라 안경 물고기를 잡아볼 거예요. 자, 또다시 어, 이렇게 구멍을 크게 만들어주세요. 크게 만들어주면 어, 자, 한 번 더. 자, 아, 너무 불안 놔둬놓고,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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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머리가 났어. 하나, 둘, 셋! 아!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아, 다시 하겠어요. 다시. 아, 정말원 이 물고기로 와. 자, 다시 물고기로 와. 물고기 바로 서 있어. 아, 구멍이 또 작아졌어요. 한번 했더니 구멍이 작아졌어요. 자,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줄을 당기면, 밀거나 당기면 구멍이 자꾸 커져요. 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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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라. 어, 커졌죠? 자, 그러면 다시 낚아보겠습니다. 자, 다리를 낚아봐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으아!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 안경 물고기를 낚았어요. 안경 물고기 보세요. 안경 물고기. <laughs> 친구들, 금방 봤죠? 물고기 낚싯대. 이 무슨 낚싯대? 선생님이 이 이름이 없어요. 선생님이 개발한 낚싯대니까 당연히 아직 이름을 안 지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름을 이제 짓겠어요. 선생님이 어릴 때 이거 가지고 개구리나 강가에 있는 망태라는 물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이거 가지고.
어, 그래서 이름을 망태 낚싯대. 따라해보세요. 망태 낚싯대. 망태 낚싯대로 하겠어요. 어, 선생님한테는 추억이 어려있는 아주 어릴 때 놀이라서 망태라는 물고기를 지금도 가끔 찾아다니곤 해요. 너무너무 보고 싶을 때는 물가에 가서 망태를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 잡아보기도 합니다. 그래도 살려줍니다. 지금은. 자, 친구들도 꼭 살려줄 수 있도록 하세요. 개구리나 망태도 잡을 수 있어요. 이거 가지고. 자, 오늘은 망태 낚싯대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러면 어, 친구들이 이제 어떻게, 어, 선생님 말고 우리 다섯 살 친구들, 여섯 살 친구들, 일곱 살 친구들, 또 아니면 열 살 친구들, 아, 이런 친구들이 어떻게 어, 물고기를 실제로 잡는지 어, 선생님하고 물고기를 드디어 잡으러 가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멋진 망태 물고기 낚싯대를 오늘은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박수.